뛰어난 Whisper 모델보다도 훨씬 더 정확하다고 합니다. 노가다를 해주실 필요가 없습니다. 와, 저는 이 기능 때문에라도 이거 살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비됴클래스의 하정입니다. 제가 그동안 프리미어 프로에서 자막 편집을 빠르게 하는 방법, 음성인식 툴, 에이아이 활용 방법, 정말 다양한 방법을 빠르게 알려드렸었는데요. 제가 이거는 솔직히 그동안 저 혼자 쓰고 있다가 이제야 여러분들께 알려드려도 될 것 같아서 조금 늦었지만 소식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그런 여러분들께 사죄의 의미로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가 알려드릴 이 툴 훨씬 더 많은 혜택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개발사 대표님과 잘 이야기를 했으니 꼭 혜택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요즘은 영상편집 작업하시는 분들 자동 자막 안 쓰시는 분이 없죠? 이 에이아이 음성인식이 너무나도 좋아져서 요즘에는 자막을 직접 쓰는 것보다 음성인식으로 한번 돌려서 그 나온 데이터로 약간의 수정만 거치면 완벽한 자막이 완성돼요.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어디까지 발전이 되려나 싶은데 몇 가지 아쉬운 점이 있었죠. 프리미어 프로에서 다른 프로그램을 갔다가 거기서 또 출력해서 프리미어 프로에 넣고 아직 번거로운 작업 과정은 해결되지 않았단 말이죠. 그런데 오늘 소개해드릴 Cutback이라는 프로그램, 이 프로그램은 프리미어 프로 내에서 모든 작업을 한 방에 끝낼 수 있게, 그것도 아주 편리하고 높은 정확성으로 자막 작업을 끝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 Cutback 홈페이지인데요. 유튜브 편집 시간을 칠십 퍼센트 줄이세요. 뛰어난 Whisper 모델보다도 훨씬 더 정확하다고 합니다. 특히 한국어에 특화된 에이아이 모델을 사용하고 있다고 해요. 자, 어쨌든 이 Cutback 무료로도 사용해 볼 수 있으니까 일단 무료로 사용해보고 어 이거 괜찮다 싶으시면 그때 유료 전환을 하셔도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로그인하면 다운로드가 있고, 다운로드는 윈도우, 맥, 그리고 제이엑스피 파일이라고 해서 여러분이 쓰시는 프리미어 프로는 모두 다 사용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프리미어 프로 최신 버전이 설치가 되어 있어야겠죠? 여기 설치 가이드도 어, 친절하게 나와 있으니까 설치하시는데 큰 어려움이 없으실 거예요. 자, 그럼 프리미어 프로를 켜고 작업 방식이 얼마나 나아졌는지, 이걸 써야 될 이유는 무엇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컷 편집할 영상을 시퀀스에 가져왔고요. 여기서 우리가 보통은 바로 자막 작업을 하지는 않죠. 컷 편집을 하고 자막 작업을 하는 게 우선입니다. 혹시 프리미어 프로나 영상 편집 작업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제가 예전에 했던 프리미어 프로 전문적인 워크플로우를 빠르게 설명한 영상이 있으니까 그 영상 보고 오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자막 방법은 기존에 프리미어 프로에 있는 창, 텍스트라는 패널을 이용해서 텍스트 받아쓰기 기능을 이용해서 필터를 누르고 말 멈춤, 영어로는 포즈를 누르고 삭제를 누르고 바로 모두 삭제를 눌렀죠. 하지만 Cutback도 이 기능 똑같이 지원을 합니다. 그것도 훨씬 간단하게요. 자, 한번 이전으로 돌아가서 Cutback 설치된 프로그램을 한번 켜주겠습니다. 자, Cutback을 실행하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사실 이 플러그인이 처음에 설치하면 안 보일 거예요. 그래서 창, 확장명의 Cutback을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참고로 이 Cutback 개발자분이 굉장히 열일을 하시기 때문에 이 화면이 자주 바뀔 수는 있습니다만, 그래도 주요 기능은 자막 관련 기능이니까 자막 추가하기 버튼만 잘 찾으면 돼요. 일단 그 전에 컷 편집을 진행해야 하니까 이렇게 영상에서 말이 없는 부분 공백을 제거하기 위해서 공백 제거 기능을 이용해 볼게요. 방금 전에 했던 프리미어 기본 기능이랑 차이가 있다면 이 공백 제거하기 기능은 이렇게 누른 다음에 이렇게 공백의 호흡 텀만 설정하고 바로 공백 제거를 누르면 된다는 겁니다. 저는 짧게 정도로 하는 걸 선호하고요. 바로 공백 제거를 눌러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짜자자자작 공백 제거가 완료되었습니다. 엄청 간단하죠? 완료를 누르고 한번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비됴클래스의 하정입니다.
안녕하세요. 비디오클래스의 하정입니다. 그대로 배워보고 싶으시...
이렇게 제가 말을 여러 번 하는 이유는 말을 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앉는 소리나 박수 소리도 들어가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아? 안녕하세요. 비디오...
프리미어 프로는 말하는 것을 기준으로 공백 제거를 하는 반면 cutback은 소리의 파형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둘이 확연하게 다른 결과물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 목소리 이외에 다른 소리가 많이 들어간 영상의 경우에는 프리미어 프로 기본 기능을 이용해서 공백 제거를 하는 게 훨씬 유리하고요. 이런 영상처럼 조용한 데에서 목소리만 제대로 녹음한 경우에는 이 컷백 기능을 이용해서 빠르게 작업을 할 수도 있겠죠. 여기서 나는 cutback에서 컷 편집하지 않고 자막을 바로 추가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넘어가 주세요. 네, 저는 과감하게 실행 취소, 새 영상 불러올게요. 프리미어 프로에 있는 기본 텍스트 기능 이것을 이용해서 삭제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cutback에서 자막 작업을 해줄 건데요. 아니 잠깐, 엔지컷이나 말 여러 번 한 거 이런 거 없애야 되는 거 아닌가? 물론 없애도 됩니다만 cutback에서는 이런 것도 쉽게 편집할 수 있어서 이 기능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그냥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utback으로 돌아와서 자동 자막과 컷 편집 이 기능에 있는 자막 추가하기 버튼을 눌러서 자막을 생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찾을 범위 영상 전체로 되어 있는데 timeline에 있는 모든 영상을 기준으로 자막이 생성되는 거라고 보면 되고요. 자막을 인식할 오디오 트랙, 이것도 중요합니다. 만약에 오디오가 여러 개가 있는 거라면 오디오 트랙을 여러 개 선택하면 되겠지만 지금은 뭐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오디오 일만 체크하면 되고요. 영상에서 말하는 사람 수도 지금은 한 명이기 때문에 한 명 걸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에게 알려줄 정보를 미리 알려줄 수도 있어요. 고유명사 등 오타를 줄이기 위해서 에이아이에게 단어를 알려줄 수가 있는데요. 어, 저는 솔직히 이거 했을 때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혹시 모르니까 하존을 해보겠습니다. 하존 비디오 클래스 프리미어 프로 어, 이렇게 세 가지 중요한 포인트를 알려줬고요. 그리고 언어 한국어겠죠? 그리고 스마트 요약 기능도 있는데 사용하실 분은 사용해도 되고 안 할 분들은 안 해도 돼요. 근데 이걸 켜면 약간 창에 이것저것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 나는 그냥 자막만 만들 거야 하시는 분들은 끄셔도 상관없습니다만 이번엔 한번 켜볼게요. 그리고 자막 생성을 누릅니다. 그러면 인식이 되고 있는데 이 사이에는 아무것도 하면 안 됩니다. 여기서 컷 편집을 진행하면 나중에 싱크가 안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이때는 그냥 가만히 있어야 돼요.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금방 끝났죠? 사용 방법이 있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 안에서 컷 편집도 할 수 있지만 컷 편집 안 해도 되니까 무시하셔도 되고, 이건 중요해요. 작업 순서. 내가 만약에 컷 편집을 이 cutback을 통해서 할 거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을 잘 보셔야 되는데, 이 역시 컷 편집을 내가 미리 다 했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무시해도 돼요. 그리고 트랙 잠김, 트랙을 잠갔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오디오가 잠겨져 있죠? 이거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바로 확인 눌러주고요. 아까 하존이랑 비디오 클래스 알려줬는데 그건 인식 못하네요. 어쨌든 지금 보면
안녕하세요. 비디오클래스의 하정입니다. 안녕하세요. 비디오클래스의 하정입니다.
제가 인사를 여러 번 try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비디오 클래스의 하전입니다가 되게 여러 개 나왔습니다. 중복이 있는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색깔이 같이 표시가 되어 있어서 꽤나 편합니다. 왜냐면 제가 엔지컷을 미리 자르지 않고 바로 자막 기능을 쓴 이유가 여기에서 컷 편집을 하려고 했기 때문이에요. 제가 필요한 건 안녕하세요 비디오 클래스의 하전입니다. 마지막, 보통은 마지막이 오케이 컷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이전 거를 다 지워줄 건데 어떻게 지우냐, 여기 앞에 있는 휴지통 버튼을 눌러서 지워주고, 그럼 빨개지죠. 이렇게 하면 지워진 겁니다. 근데 바로 지워진 게 아니라 나중에 이 버튼을 눌러서 지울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눌러볼까요? 자, 그러면
안녕하세요. 비디오클래스의 하정입니다.
영상 편집 제대로 배워보고
이렇게 나왔죠? 이런 식으로 해서 지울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 인사 및 소개, 이게 바로 요약본인데 이 요약본을 접고 싶다면 여기 위에 있는 요약 모두 접기를 눌러서 이렇게 접을 수도 있고 자막을 접고 펴고 할 수 있습니다. 자막을 모두 펴줘야겠죠? 아래에는 이런 식으로 알아서 얘네들이 문단을 생성해줘요. 지금은 영상편집 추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어, 넘어가고요. 여기도 제가 여러 번 이야기한 게 그대로 나옵니다. 마지막 것만 남길 거니까 이렇게 제거 버튼을 눌러서 한번 들어봅시다.
쓸모없는 내용은 과감히 빼고 꼭 필요한 내용은
어, 좋아요. 이렇게 제가 안 쓸 부분 다 지워주고요. 여기도 안 쓸 부분 이렇게 있죠? 이렇게 모두 엔지컷을 선택한 다음에 컷 편집 실행 버튼을 누르면 바로 짜자작 정리가 되면서 완성본에 가까운 영상이 되게 됩니다. 한번 재생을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비디오클래스의 하정입니다. 영상 편집 제대로 배워보고 싶으시다고요? 하려는 분들에게 강력히 강력히 추천합니다.
강력히가 한 번 더 들어갔네. 아무튼 대략적으로 컷 편집이 완료됐죠. 자막 작업을 하면서 컷 편집도 이렇게 할 수 있다. 하지만 굳이 안 해도 된다. 그냥 자막만 만들어도 된다라는 점이고요. 자, 이렇게 컷 편집이 대략적으로 됐고 자막 추가를 눌러서 자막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럼 여기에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요. 일단 우리가 익숙한 거는 첫 번째일 겁니다. 그런데 특별한 기능도 있어요. 바로 쇼츠스러운 애니메이션이 들어가는 그런 그래픽도 만들 수가 있는데 일단은 그냥 캡션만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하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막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비디오클래스의 하정입니다. 영상 편집 제대로 배워보고 싶으시다고요?
자, 이렇게 자막이 올라간 걸 알 수 있는데 사실 이렇게만 자막 작업을 하시는 분들 없죠. 자막 작업할 때 중요한 부분이 자막을 끊는 타이밍이죠. 예를 들어
영상 편집의 시작부터 프리미어 프로
이런 부분에서 많은 편집하시는 분들이 영상 편집의 시작부터라는 부분에서 한번 자르고 프리미어 프로 사용 방법까지를 한번 또 자르는 게 중요한 점인데요. 보통 브루나 기타 툴에서 이런 작업을 미리 하죠. 그런데 여기서는 따로 노가다를 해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이 앞에 두고 엔터를 누르기만 하면 이런 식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타이밍도 정확히 맞아요. 들어볼게요.
프리미어 프로 사용 방법까지.
이렇게 자막의 문장을 나누면 자막이 나오는 타이밍까지 정확히 인식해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합치고 싶은 내용도 백스페이스 키를 이용해서 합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기 유튜브 영상 편집 with 프리미어 프로를 추천합니다가 나눠져 있는데 여기서 프리미어 프로를 합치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자막을 클릭하고 백스페이스를 누르면 이렇게 앞에 갖다 붙습니다. 그리고 이쪽 추천합니다를 수정하고 싶으면 이렇게 누르고 엔터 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자막 타이밍을 다 수정했는데 이번엔 자막 자체를 수정하고 싶다 하시면요, 키보드에 세미콜론 있죠? 세미콜론을 한번 눌러주시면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디오 이런 식으로 하고 바깥을 누르면 수정되고요. 다시 여기도 하존 이렇게 수정이 완료되었습니다. 사실 여기서 수정하지 않고 자막을 추가한 다음에 수정해도 상관이 없어요. 자, 이렇게 하고 자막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추가하기 하면 모두 자막이 추가되었습니다. 일단 자막 스타일 한번 바꿔볼게요. 자막 스타일을 어떻게 바꾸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자, 이렇게 자막을 수정하고 타이밍도 나눠서 한번 삽입해봤는데요. 타이밍이 제대로 들어가는지가 중요하겠죠? 한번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비디오클래스의 하정입니다. 영상 편집 제대로 배워보고 싶으시다고요? 그럼 비디오클래스의 유튜브 영상 편집 with 프리미어 프로를 추천합니다.
타이밍도 제대로 잘 들어갔죠? 우리가 프리미어 프로에서 따로 수정해줄 때는 자막을 이렇게 나눴을 때 자막이 똑같이 보이기 때문에 이 멘트도 수정해야 되고 굉장히 번거로웠는데 Cutback을 사용하니까 자막 타이밍 수정도 아주 빠르게 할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이렇게 자막을 수정해야 될 때는 더블 클릭해서 똑같이 프리미어 프로 이런 식으로 해줬습니다. 그리고 아까 일반적인 자막을 넣는 거 외에 특별하게 그래픽 자막을 넣을 수 있는 기능이 있었는데요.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cutback을 누르면 다시 홈 화면으로 돌아올 수 있는데요. 여기서 똑같이 자막 작업과 컷 편집을 눌러 보시면 이전에 작업한 게 있다면 이런 식으로 나오고, 다시 인식하기 말고 그냥 불러오기 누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자막 추가를 누르시면 노래방 효과 등을 설정할 수 있는 그래픽 자막이 있죠. 이것을 눌러볼게요. 그래픽 설정하기. 그럼 이렇게 여러 가지 효과가 있는데 이거 완전 쇼츠 스타일이죠. 쇼츠 스타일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헷갈리니까 소제목 얘는 없애줄게요. 자, 이렇게 한번 선택해주고 그래픽 설정하기를 눌러주고, 그럼 이런 식으로 하나가 나오는데요. 이거 사용 방법이 살짝 특이해요. 하지만 간단합니다. 잘 보세요. 그래픽 추가한 다음에 하나 추가된 상태에서 기본 그래픽으로 가줍니다. 그리고 이 효과 미리 보기라는 게 있어요. 이거 텍스트는 수정하지 마시고 텍스트 속성을 바꿔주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걸로. 이런 식으로 스타일을 약간 바꾸어 준 다음에 다시 cutback으로 돌아가서 자막 추가하기 눌러주시면은 짜자잔, 알아서 작업이 쭉 되고요. 이게 단어별로 인식이 된 거기 때문에 영상을 재생해 보시면
안녕하세요, 비디오클래스의 하정입니다. 영상편집 제대로 배워보고 싶으시다고요?
이런 식으로 숏폼 스타일로 바로 편집이 됩니다. 프리미어 프로에서 이거 작업하려면 굉장히 번거로운데 한 방에 된다니 굉장히 신기하지 않나요? 게다가 여기 숏폼 가이드라인 추가라는 기능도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숏폼에 맞게 이 하얀색 부분은 가려진다는 부분이에요. 뭐 여기 좋아요나 댓글 버튼, 그리고 맨 위는 각종 버튼들로 가려지는 부분이니까 최대한 이 하얀 거가 아닌 투명한 곳에 글자를 넣으라는 거겠죠. 다시 이 가이드라인에 맞게 만들어주고 싶다면 트랙 지금 만든 거는 삭제해주고 다시 뒤로 가서 이번엔 다른 걸로 선택해 본 다음에 그래픽 설정하기 누르면 이런 식으로 미리 보기 하나 생겼죠. 또 맨 위로 가면 여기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그래픽 가서 이렇게 높낮이도 설정해주고 컷백 가서 자막 추가하기 하면 이렇게 자막이 쭈쭈쭉 추가되었습니다. 한번 재생해 볼게요. 지금 참고로 이게 숏폼에 맞춰서 영상이 만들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십육 대 구지만 숏폼은 딱 이 정도만 나온다는 걸 참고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비디오클래스의 하정입니다. 영상편집 제대로 배워보고 싶으시다고요?
자, 이런 식으로 프리미어 프로에서 쉽게 할 수 없는 것을 빠르게 작업하는 이런 기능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줄이 너무 긴 경우에는 이거 다시 삭제한 다음에 다시 뒤로 가서 또 뒤로 가서 여기에서 이렇게 엔터 눌러서 나눠주고, 비디오 클래스처럼 이렇게 나눠지면 안 될 이런 말의 경우에는 앞과 합치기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합쳐지겠죠. 그리고 cutback에는 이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기능이 있는데요. 여기 맨 위에 cutback을 눌러서 다시 홈 화면으로 돌아가 주고요. 뭐 이것저것 많습니다. 리소스를 검색해서 바로 넣을 수도 있는 편리한 기능도 있는데 이거 조금 쓸만하더라고요. 검색하기 누른 다음에 그럼 Cutback 브라우저를 실행하세요, 이렇게 설명이 나오죠. Cutback 브라우저를 켠 다음에 사이트에서 예를 들어 맥북 이렇게 검색하면 이렇게 다양한 맥북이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픽사베이나 픽셀스 또는 언스플래시 등 굉장히 다양한 무료 사진을 받을 수 있는 사이트가 있단 말이에요. 이런데 일일이 들어가지 않고도 한 방에 검색을 할 수 있다니까 굉장히 편리하지 않나요? 여기서 바로 시퀀스에 추가를 누르면 내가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따로 넣어주고 이런 거 할 필요 없이 바로 이렇게 넣을 수가 있어요. 와, 이건 진짜 편리하죠? 간섭 없이 맨 위 트랙에 추가되니까 내가 작업한 레이어가 사라질 걱정도 없고요. 그럼 이 이미지는 대체 어느 폴더에 있는 거냐 표시를 해보면요, 내 프로젝트 파일에 있는 그 옆에 갑니다. 그러니까 어디 이상한데 저장되는 게 아니라 파일 옆에 있는 거예요. 또 그리고 뭐 사진 보정하는 기능도 있고 이것저것 있는데 저는 사실 자막 기능 하나만으로 Cutback의 가치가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프리미어 프로 플러그인인 Cutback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Cutback의 개발자, 토스에서 일하셨던 한국인 개발자라고 하십니다. 여기 대표님께 오류 제보나 기능 추가 문의 이런 걸 해주시면 굉장히 적극적으로 답변도 잘해주시고 굉장히 개발에 열정적이세요. 우리나라 영상 편집이 자막이 좀 많이 들어가서 사람들이 편집하는데 오랫동안 고생을 하는데 이 기능이 많이 알려져서 많은 사람들이 편집의 고통에서 해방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래 링크를 이용해서 Cutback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비디오 클래스 구독자만을 위한 혜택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꼭 놓치지 말고 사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저는 더욱더 유용하고 재밌는 비디오 클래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